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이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본문 구 절을 보니까 이 시편을 다윗이 쓸 때 그의 삶은 힘들고 어렵고 곤고하고 답답했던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다윗은 본문 십 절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다. 다윗에게는 그와 같은 확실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할 수 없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자기가 지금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것 때문에 죽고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의 비밀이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나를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그와 같은 믿음으로 현실의 모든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그마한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오늘 시편 이십칠 편 일 절과 삼 절에서 정말 장부 같은 믿음으로 토로하고 있습니다. 마치 사자가 포효하는 것과 같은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일 절과 삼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실지라도 내 마음이 두려워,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설교와 성경 공부에 대해서 강의하시는 분 중에 귀납적이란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귀납적 설교라는 말은 논리적인 설계와 설명이 분명해서 그 내린 결론에 대해서 누구도 토를 달 수 없으리만큼 그런 설교를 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논리적인 사고의 틀을 가진 사람들이 좋아하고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귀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논리적인 것을 좋아합니다. 당연스러운 일이지만 따라서 귀납적인 설교와 성경 공부를 저도 좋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논리로 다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귀납적으로 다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논리와 귀납을 부정하거나 포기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 인간의 논리로 모든 것을 다 귀납적으로 정리하고 결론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교만한 생각입니다. 믿음은 우리의 논리와 이해를 벗어나는 영역의 것입니다. 저는 아직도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식의 축복을 말씀하신 후에 이십오 년 동안이나 기다리게 하셨는지 모릅니다. 저는 왜 하나님이 다윗을 그처럼 오랫동안 힘들게 하시고 어렵게 하셨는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그에 대해서 귀납적으로 설명하거나 설교를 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아직도 왜 하나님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신실한 교인들에게 경제적으로 그토록 큰 어려움을 겪게 하시는지 모릅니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핑계대고 둘러댈 수는 있겠으나 솔직히 제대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왜 저는 그토록 간절하게 기도하는 부부에게 하나님이 태의 문을 열어주시지 않으시는지 모릅니다. 왜 그토록 간절하게 올리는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고 오랫동안 시간을 끄시는지 잘 모릅니다. 그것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분명합니다. 아브라함의 고통과 다윗의 어려움은 이해할 수 없지만 다윗의 믿음과 아브라함의 믿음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의 결국과 결론에 대해서는 아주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다윗과 아브라함이 믿은 그 믿음대로 되었다는 겁니다. 믿음대로 되었다는 거예요. 믿음의 구조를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믿음의 능력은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어려움과 고난에 대해서 그 이유를 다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보이지 않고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을 논리적으로 여러분들이 납득할 만한 방법으로 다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부분적으로는 가능합니다. 그때 왜 다윗에게 아브라함에 그렇게 하셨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래서 설명할 수는 없지만 결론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의지하고 믿은 아브라함과 다윗을 하나님이 친히 승리하게 하신 것을 보면 하나님이 숨기신 것과 같이 힘들고 어렵고 답답한 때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을 지켜보고 계셨다는 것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역사하시지 않은 듯 보였던 그 하나님은 언제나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해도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고통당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전혀 역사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으면 그 믿음대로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결국은 우리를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무엇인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이유가 있었다는 것을 또 알 수 있겠지만 우리가 논리적으로 귀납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다윗은 오늘 시편 마지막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하나님을 이해하려는 것보다 하나님을 기다리려고 하는 다윗을 우리는 본문에서 만나게 됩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잠잠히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이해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설명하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을 믿고 그 신실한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의 끈을 놓지 않고 기다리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을 믿어드릴 가장 적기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할 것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승리케 할 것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을 결국 승리하게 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끔씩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은 축복입니다. 여러분, 축복. 이것은 축복의 기회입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 이해되지 않을 때 다윗처럼 아브람처럼 욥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끈을 놓지 않아 다윗처럼 아브람처럼 욥처럼 믿음의 승리를 낚아채는 믿음의 장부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획하시는 그 모든 일들, 우리에게 벌어진 모든 일들의 그 이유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벌어진 현재 상황을 논리적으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때도 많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논리적으로 알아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확실히 믿습니다. 하나님이 잠잠해 계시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분명 우리 곁에 계시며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며 결국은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욥처럼 다윗처럼 잠잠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 실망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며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결국은 승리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